전철 사당역 인근에 있는 가마솥 손두부 사당본점에서 개최한 이화초등학교 졸업생 동기 모임. 어제 사당역 칠 번 출구 인근에 있는 가마솥 손두부 사당본점에서 이화초등학교 팔 회 졸업생 동기 모임이 있었답니다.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모임이었으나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였지요. 아침 식사를 한 후에 구파발을 지나 장흥에 가서 침을 맞고 부랴부랴 집에 와보니 벌써 오후 세 시가 되어 있더군요. 간단하게 준비를 하고 나서 모임 장소로 출발을 하였답니다. 전철역 사당역 칠 번 출구를 나와 직진하다가 첫 번째 오른쪽 골목길을 보니 간판이 보이더군요. 시간을 보니 다섯 시 십 분 정도 되어 느긋하게 움직였지요. 마침 뒤따라오던 총무님을 만나 같이 식당에 들어갔답니다. 모임 장소인 식당은 한정식집이었지요. 주메뉴는 홍어 삼합, 두부 버섯전골, 두부두루치기 등이었답니다. 식당 이 층 모임 장소에 들어서니 웬걸 이미 많은 동기생이 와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더군요. 서로 반갑게 인사를 한 뒤에 자리에 앉았지요. 좀 더 기다리니 후속 부대로 몇 명의 동기들이 더 왔답니다. 어쨌든 다들 얼굴색들이 밝더군요. 나름 인생을 즐기며 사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나이가 적지 않은데 현재 소주 두 병은 거뜬하다는 자랑도 하네요. 그런데 존경하는 마눌님이 귀찮다고 취침 시간이면 따로 국밥이 되어 일 인 일 시를 고집한다는 한탄도 하더군요. 누구를 탓할 것 없는 우리들의 자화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도 나는 아침에 따뜻한 밥을 얻어먹고 있으니 감사하다고 경의를 표해야 할 것 같더군요. 이런저런 얘기를 뒤로하고 전체 기념사진 촬영이 있었습니다. 회장님 인사말과 총무님의 안내사항도 있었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던 총무님이 자녀들 결혼 청첩장도 챙겨 돌렸답니다. 예전 우리 세대들은 스물아홉 살을 넘기기 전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결혼을 해야 했지만 지금 세대는 마흔 살이 넘어도 결혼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더군요. 이런 결혼 흉년 시국에 자녀들을 결혼시킨다니 축하를 받아야 할 사건이지요. 그리고 십일월 사일에 있을 전체 동기 모임에 대한 안내가 있었습니다. 오 년 전에는 전체 동기 모임이 전북 채석강, 선유도에서 있었습니다. 그때에는 문화행사로 시낭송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시낭송뿐만 아니라 드럼, 색소폰, 하모니카 등의 연주회도 가진다고 하네요. 끝으로 더 많은 동기가 모임에 참석할 수 있도록 안내도 하였답니다. 초등학교 동기 모임이 좋은 것은 나이가 거의 같고 어려웠던 시절에 겪었던 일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좋더군요. 여자 동기들과 서로 스스럼없이 얘기할 수 있어 좋았고요. 지난 사 년여 동안 색소폰을 배워 이제는 학원까지 차린 정말 대단한 여자 동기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나이를 먹었어도 청춘 못지않게 제이막 인생을 살아가는 그 동기에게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동기 모임을 끝내고 가는 발걸음이 한결 가벼운 것은 웬일일까요? 새로운 삶에 대한 충전을 한 것일까요?